왜 우리 목소리는 사라져가는 걸까요? 중국의 거대한 그림자 아래 대만의 고유 언어는 점점 희미해져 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복도에서 들려온 흥분된 목소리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선생님, 우리 대만어를 완벽하게 기록할 방법을 찾았어요. 학생들의 손에 들린 것은 동그랗고 각진 낯선 문자들, 바로 한글이었습니다. 중국 한자로는 불가능했던 대만어의 섬세한 발음과 억양을 담아내는 순간 사라질 뻔했던 대만의 목소리가 되살아났습니다. 육백 년 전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이 이십일 세기 대만에서 어떤 문화적 혁명을 일으킨 걸까요? 여러분, 감동적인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천쟁민입니다. 타이베이에 있는 중국고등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죠. 그날도 평범한 오후였는데요. 시험지를 채점하며 창밖으로 저물어가는 햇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의 고민은 늘 같았습니다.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이 대만어를 점점 잃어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가 쓰던 아름다운 표현들이 표준 중국어에 밀려 사라져가는 현실을 바라볼 때마다 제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복도에서 학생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와, 이게 진짜로 되네? 우리말이 이렇게 쉽게 적힐 수가 있다니. 호기심에 문을 살짝 열어보니 몇몇 학생들이 노트 하나를 들여다보며 흥분한 표정이었습니다. 얘들아, 무슨 일 있니? 제가 묻자 삼 학년 장웨이가 조심스럽게 노트를 내밀었습니다. 노트에는 제가 본 적이 없는 동그랗고 네모난 문자들이 가득했어요. 선생님, 이건 한글이라고 해요. 한국에서 온 교환학생 민지한테 배웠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 대만어 발음을 하나씩 완벽하게 적을 수 있더라고요. 노트를 자세히 살펴보니 대만어 특유의 성조와 억양까지 정확하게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한순간 저는 멍해졌습니다. 평생 한자로만 글을 써왔지만 한자로는 대만어의 풍부한 발음을 온전히 표현할 수 없다는 한계를 늘 느껴왔거든요. 하지만 이 낯선 문자는 그 모든 소리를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 할머니가 부르시던 노래도 있어요. 제가 한번 적어봤어요. 또 다른 학생 류슈이가 노트를 펼쳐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엔 할머니 세대가 부르던 전통 민요 도안가의 가사가 한글로 적혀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희 이걸 학교 축제에서 발표해도 될까요? 그 순간 전 두 가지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학생들이 우리의 언어를 보존하려는 노력에 감동했지만 한글을 사용한다는 것이 가져올 정치적 논란도 걱정되었습니다. 대만에서는 중국의 영향으로 오랫동안 표준 중국어만 강요받아왔고 대만어 사용은 암묵적으로 금지되어 왔습니다. 지금은 자유롭게 말할 수 있지만 여전히 젊은 세대는 대만어를 유창하게 구사하지 못합니다. 책장에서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거기엔 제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항상 대만어로 말씀하셨고 그 노래들의 가사를 제대로 기록해두지 못한 것이 저는 늘 아쉬웠습니다. 애들아, 좋아. 하지만 이걸 그냥 퍼포먼스로 끝내지 말자. 대만어를 기록하는 체계적인 프로젝트로 발전시켜보는 건 어떨까? 학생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선생님 정말요? 그럼 우리 한글로 대만어를 적는 표기법을 만들어봐요. 대만어를 쉽게 배울 수 있는 가이드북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학교 최초의 한글 대만어 표기 연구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이 육백 년의 시간을 넘어 대만에 잊혀가는 목소리를 되살리는 도구가 되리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운명의 만남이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났고 학생들의 열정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방과 후에도 교실에 남아 한글을 배우고 대만어 표기법을 연구하며 밤늦게까지 토론했습니다. 장웨이와 리슈이를 중심으로 한글 대만어 연구회라는 동아리까지 결성되었죠. 선생님, 학교 축제에서 발표할 공연 내용이 거의 완성되었어요. 장웨이가 신나게 노트북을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에는 대만 전통 민요 도안가의 가사가 한글로 정확하게 표기되어 있었고 옆에는 발음 가이드까지 붙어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무대 뒤 스크린에 한글로 표기된 가사를 투영하면서 관객들도 함께 노래를 배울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 정말 대단하다 너희들. 덕분에 나도 한글을 조금씩 배우고 있어. 학생들의 열정에 저도 덩달아 한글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자음과 모음의 조합이 논리적이고 체계적이어서 배우기 쉬웠습니다. 한자처럼 수천 개의 글자를 외울 필요 없이 기본 자모만 익히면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천 선생님, 잠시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교감 선생님이 저를 교무실로 불렀습니다. 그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지금 학생들이 하고 있는 한글 프로젝트 말인데 몇몇 학부모들이 항의 전화를 해왔어요. 교감 선생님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왜 우리 아이들이 한국 문자를 배워야 하냐고, 이것이 대만의 문화 정체성을 훼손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어요. 심지어 일부 학부모는 이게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고 의심하고 있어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대만어를 보존하기 위한 실험적 방법으로 한글을 사용했을 뿐인데 이런 반응이 나올 줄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학생들의 프로젝트를 축제에서 발표하는 것은 재고해봐야 할 것 같아요. 학교 이미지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교감 선생님의 말은 사실상 프로젝트 중단 요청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학생들은 한 달 넘게 열심히 준비해왔고 그들의 연구 성과도 눈부셨습니다. 어떻게 이제 와서 그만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다음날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학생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한글 대만어 표기법 게시물이 바이럴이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학교 내에서만 공유하던 것이 어느새 대만 전역의 젊은 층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고 몇몇 언론에서도 이 이야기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타이베이 타임즈에는 한글로 되살아나는 대만어, 고등학생들의 혁신적 시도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고 민주일보에서는 한글이 대만 문화 보존의 새로운 도구가 될 수 있을까? 라는 심층 분석 기사까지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모든 반응이 긍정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대만 학생들 중국 문화 거부하고 한국 문화에 귀의 라는 비판적인 논조로 이 소식을 전했고 대만 내부 보수층에서도 문화적 정체성 혼란 등의 우려를 표했습니다. 선생님, 저희 프로젝트가 뉴스에 나왔어요. 리슈이가 들뜬 표정으로 휴대폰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장애위와 다른 학생들도 흥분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교감 선생님의 우려나 외부의 비판적 시선에 대해서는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방과 후 동아리 시간, 저는 학생들에게 현 상황을 솔직하게 설명했습니다. 학부모들의 항의와 교감 선생님의 우려, 그리고 언론의 다양한 반응까지. 선생님, 그럼 저희 축제 발표는 못하는 건가요? 장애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다른 학생들의 표정도 어두워졌습니다. 아직 결정된 건 없어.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상황이 좋지 않아. 그때 평소 조용하던 학생 후이펑이 손을 들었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분명히 하고 싶은 건 대만어를 보존하는 거예요. 한글은 그냥 도구일 뿐이고요. 이걸 어떻게 교감 선생님과 학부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후이펑의 질문은 핵심을 찔렀습니다. 우리는 왜 한글을 선택했는지, 그것이 대만어 보존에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증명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애들아, 우리의 연구가 단순한 취미나 문화적 호기심이 아니라 학문적 가치가 있다는 것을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해. 한글이 어떻게 대만어의 발음과 성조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지, 이게 대만어 보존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체계적으로 정리해보자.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그날부터 한글 대만어 표기법의 학문적 근거를 마련하기 위한 연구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찾아왔습니다. 대만 교육부 관계자 두 명이 학교를 방문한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프로젝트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다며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회의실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교장선생님과 교감선생님도 함께 자리했고 학생 대표로 장애희와 리슈이가 참석했습니다. 천 선생님, 이 프로젝트의 목적과 진행 상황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최대한 객관적인 어조로 지금까지의 연구 과정과 성과를 설명했습니다. 학생들이 어떻게 한글이 대만어의 풍부한 발음을 표현하는데 적합하다는 것을 발견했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사라져가는 대만 전통 민요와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까지. 이 프로젝트는 분명 교육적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만과 중국의 관계를 고려할 때 이러한 시도가 정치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교육부 관계자의 말에 교장 선생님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중국 측에서도 이 문제를 민감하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대만에서 한자가 아닌 다른 문자를 사용한다는 점이 논란이 되고 있어요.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대만어를 더 쉽게 기록하려는 학문적 실험을 하고 있었을 뿐인데 이것이 정치적인 문제로 번지고 있다니. 공식적으로 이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할지 검토해봐야 합니다. 학교 행사에서의 발표도 당분간 보류하는 것이 좋겠네요. 회의가 끝나고 학생들과 마주했을 때 그들의 실망한 표정을 보는 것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선생님, 그냥 포기해야 하는 건가요? 리슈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한 달 넘게 모든 열정을 쏟아부은 프로젝트가 이렇게 끝나버린다는 것은 그들에게 큰 좌절감을 안겨줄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날 밤 복잡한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을 때 한 통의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발신자 황위안, 대만 국립대학교 언어학연구소 이메일 제목 귀교 한글 대만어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습니다. 천 선생님, 귀교 학생들의 한글 대만어 표기법 연구가 매우 흥미롭습니다. 저는 소수 언어 보존을 전문으로 연구하는 언어학자로서 이 프로젝트가 학문적으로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능하다면 직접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혹시 우리 대학과 함께 이 연구를 발전시키는 것에 관심이 있으신지요? 이메일을 읽는 순간 희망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 프로젝트를 정치적 논란에서 벗어나 학문적 연구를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황위안 교수와의 첫 만남은 타이베이 외곽의 조용한 찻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학생 대표 장웨이와 류슈이도 함께 참석했죠. 교수는 생각보다 젊고 활기찬 분이었습니다. 학생들이 시작한 이 연구가 정말 놀랍습니다. 한글이 대만어 표기에 적합하다는 발견은 언어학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어요. 황 교수는 노트북을 열어 자료를 보여주었습니다. 놀랍게도 천구백팔십칠 년 대만의 언어학자 슈차우더 교수가 이미 한글을 활용한 대만어 표기 시스템을 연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정치적 상황으로 인해 그 연구는 대중화되지 못했죠. 여러분이 발견한 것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삼십 년 전 선구적 연구를 재발견하고 발전시키는 역사적 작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학생들은 흥분했습니다. 자신들의 작은 시도가 학문적 전통 위에 서 있다는 그 사실이 그들에게 더 큰 자신감을 부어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연구를 어떻게 발전시켜야 할까요? 장웨이가 물었습니다. 황 교수는 구체적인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첫째, 한글 대만어 표기법의 체계적 연구를 위해 대학의 언어학 연구소와 공동 프로젝트를 시작하자. 둘째, 한글이 대만어의 성조와 발음을 표현하는 원리를 학술 논문으로 정리하자. 셋째, 이, 여, 이 연구 결과를 국제 언어학 학술지에 투고하자. 이것이 정치적 논란이 아닌 소수 언어 보존을 위한 학술 연구로 자리매김하면 외부의 압력에서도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의 프로젝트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대만 국립대학 언어학연구소의 공식 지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학교에서도 이러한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고 교육부에도 고등학교 대학 연계 학술 연구라는 명목으로 프로젝트 계속을 통보했습니다. 학생들은 더욱 체계적인 연구에 돌입했습니다. 그들의 첫 과제는 대만어의 성조와 발음 체계를 정확히 분석하고 이를 한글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규칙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대만어는 일곱 개의 성조를 가지고 있어 표기가 까다로웠는데 학생들은 한글의 자음과 모음 조합에 특별한 부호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예를 들어 상승조는 모음 위에 작은 점을 찍고 하강조는 아래에 점을 찍는 식이었죠. 연구가 진행되면서 우리는 대만 곳곳을 누비며 현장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특히 노년층이 많이 사는 시골 마을들을 찾아가 전통 대만어 방언과 표현들을 수집했습니다. 화롄현의 작은 어촌 마을에서는 구십 세 노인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할머니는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불러오던 어부들의 노동요를 들려주셨는데 그 노래의 가사를 한글로 기록하는 작업은 감동적이었습니다. 이런 노래를 아직도 기억하는 사람이 있다니 놀랍구나.
내가 죽으면 이 노래도 사라질 줄 알았는데. 할머니의 눈시울이 붉어졌고 학생들도 조용히 그 순간을 경건하게 바라보았습니다. 우리의 연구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황 교수와 함께 한글 대만어 표기법의 언어학적 원리를 논문으로 정리했고 삼 개월 후에는 국제언어학 학술지에 투고했습니다. 한글이 대만어의 성조와 발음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것이 소수 언어 보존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체계적으로 분석한 논문이었습니다. 한글의 조합 원리가 대만어의 성조를 표현하는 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로마자 표기법과 달리 한글은 시각적으로도 발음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황 교수의 지도 아래 논문은 언어학적 엄밀성을 갖추게 되었고, 우리의 연구는 더 이상 단순한 학생 프로젝트가 아닌 학문적 가치를 인정받는 작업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다리던 소식이 왔습니다. 전 선생님, 축하합니다. 논문이 통과되었어요. 황 교수의 흥분된 목소리가 전화기를 통해 들려왔습니다. 우리의 논문 한글을 활용한 대만 민남어 표기 시스템 개발이 국제언어학 학술지의 게재 승인을 받은 것입니다. 이 소식은 빠르게 언론을 통해 퍼졌습니다. 타이베이 타임즈는 대만 고등학생들 국제학술지의 논문 게재라는 헤드라인으로 이 소식을 전했고, 교육일보에서는 한글 대만어 표기법 연구, 국제적으로 인정받다라는 제목의 심층 기사를 실었습니다. 놀랍게도 교육부의 태도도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프로젝트를 정치적 논란거리로 보았지만 이제는 소수 언어 보존의 혁신적 방법론으로 긍정적으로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천 선생님, 교육부에서 연락이 왔는데 여러분의 연구를 공식 지원하고 싶다고 하네요. 교장 선생님의 말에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중단 위기에 처했던 프로젝트가 이제는 교육부의 공식 지원까지 받게 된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일은 국제학계의 반응이었습니다. 논문이 발표된 후 한국과 일본의 언어학자들로부터 협력 제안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한국의 한글학회에서는 우리 연구팀을 초청해 학술 교류회를 가지자는 제안이 왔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열리는 아시아 소수 언어 보존 포럼에서도 우리의 연구를 발표해달라는 요청이 왔습니다. 학생들의 얼굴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이 호기심으로 시작한 작은 프로젝트가 이제 국제적인 주목을 받는 학술 연구가 된 것입니다. 선생님, 우리가 정말 해냈네요. 리슈이의 말에 저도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학생들의 순수한 열정이 학문적 가치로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국제학계의 인정을 받은 우리 프로젝트는 탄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삶에서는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동생 천혜이로부터 급한 전화가 온 것입니다. 형, 지금 뭐 하는 거야? 학교에서 하는 프로젝트 때문에 우리 가족 사업이 위험해지고 있어. 젠웨이는 가업인 무역회사를 맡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주로 중국 본토와 전자제품 부품을 거래하는 사업이었죠. 정치적으로 늘 민감한 대만과 중국 관계 속에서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 그는 항상 조심해왔습니다. 무슨 소리야? 이건 그냥 언어학 연구일 뿐이야. 형, 순진한 척하지 마.
중국 비즈니스 파트너들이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대해 물어보기 시작했어. 왜 당신 형이 중국어를 버리고 한국 문자를 사용하는 운동을 하냐고. 이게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정치적 메시지로 해석되고 있다고. 젠웨이의 목소리에는 실질적인 불안감이 묻어났습니다. 그의 우려는 근거가 없지 않았습니다. 최근 중국은 대만에 대한 경제적, 정치적 압력을 강화하고 있었고, 특히 문화적 정체성과 관련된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정치적인 의도가 전혀 없어. 우리는 그저 대만어를 보존하려는 것뿐이야. 그게 바로 정치야, 형. 대만의 독자적 언어와 문화를 강조하는 것, 그 자체가 중국의 하나의 중국 정책에 도전하는 행위라고 보여지는 거라고. 젠웨이는 다음날 직접 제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피로와 걱정이 역력했습니다. 형, 제발 이 프로젝트를 중단해줘. 적어도 한글 사용은 그만두고 다른 방법을 찾아봐봐. 로마자 표기법이라든가. 하지만 로마자는 대만어의 성조를 표현하는 데 한계가 있어. 한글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건 학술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야. 형, 그럼 새로운 표기 체계를 개발하면 어때? 왜 하필 한국 문자여야만 해? 하지만 이미 국제학술지에 발표되고 수많은 학생들이 열정을 쏟아부은 연구를 지금 와서 방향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때 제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황 교수였습니다. 천 선생님, 한국 서울대학교 언어학과에서 초청장이 왔는데요. 우리의 연구를 그쪽 학술 컨퍼런스에서 발표해달라는 요청이에요. 젠웨이는 그 말을 듣고 얼굴색이 변했습니다. 보라고, 이제 한국까지 가려고? 이러다 중국 정부에서 우리 회사를 블랙리스트에 올리면 어쩌려고? 식탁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한편으로는 동생의 걱정을 이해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가 시작한 이 중요한 문화 보존 작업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 한국 방문은 재고해볼게. 하지만 프로젝트 자체는 계속해야 해. 이건 단순한 취미가 아니고 대만의 문화유산을 지키는 일이야. 젠웨이는 한숨을 쉬며 일어섰습니다. 형, 나도 대만 문화가 소중해. 근데 현실을 보자. 우리 가족 사업은 중국과의 관계가 달려있어. 이 프로젝트가 가져올 위험을 생각해봐. 그날 밤 저는 황 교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가족 내 갈등과 중국과의 관계에 대한 우려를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이해합니다, 천 선생님. 사실 저도 비슷한 우려를 하고 있어요. 한국 방문은 현 시점에서 정치적으로 너무 민감하거든요. 황 교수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묘안을 제시했습니다. 서울 대신 싱가포르에서 열리는 아시아 언어 다양성 포럼에 참가하는 건 어떨까요? 그곳에서는 우리 연구를 한국 대만 협력이 아니라 더 넓은 아시아 언어 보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소개할 수 있거든요. 황 교수의 제안은 돌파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정치적 논란을 피하면서 연구의 학술적 가치를 알릴 수 있는 방법이었죠. 다음날 저는 젠웨이에게 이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완전히 만족하는 건 아니었지만 싱가포르라는 중립적 장소와 국제학술 포럼이라는 맥락이 중국 측의 민감한 반응을 줄일 수 있다는 점에는 동의했습니다. 형, 정말 조심해야 해. 발표할 때 정치적인 함의가 없도록 언어적 측면만 강조해줘. 물론이지. 이건 오직 언어학 연구일 뿐이야. 그러나 갈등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젠웨이는 여전히 중국 측 파트너들의 불편한 반응을 걱정했고 저는 학생들과 시작한 연구의 본질이 훼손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싱가포르 포럼을 이 주 앞둔 어느 날 젠웨이가 다급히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형, 큰일 났어. 중국 측에서 우리 회사랑 거래를 재검토하겠다는 통보가 왔어. 그의 손에 들린 서류에는 중국 정부의 공식 로고가 찍혀 있었습니다. 내용인즉 대만 기업의 문화적 성향에 대한 검토 명목으로 회사 계약을 일시 중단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증거는 없지만 이게 형 프로젝트 때문인 건 분명해. 이제 어떡하려고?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가족 사업의 위기를 초래한 것 같아 죄책감이 들었지만 동시에 이런 압력에 굴복하는 것이 옳은지도 의문이었습니다. 결국 황 교수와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학생 대표들과 제네이도 함께 참석했죠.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제가 물었습니다. 황 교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의외의 제안을 했습니다. 전첸웨이 씨, 오히려 당신이 우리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건 어떨까요? 싱가포르 포럼에서 이 연구가 가지는 문화적, 상업적 가능성에 대해 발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젠웨이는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제가요? 하지만 저는 이 프로젝트에 반대했잖아요. 바로 그렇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무역 전문가로서 이 연구의 가치를 인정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정치적 행위가 아닌 실질적인 가치가 있는 프로젝트임을 증명하는 셈이 되죠. 젠웨이는 망설였지만 황 교수의 논리적 설명에 조금씩 마음이 열리는 듯 했습니다. 실제로 대만어 보존은 관광산업과 문화 콘텐츠 개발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건 정치가 아닌 문화유산의 상품화, 즉 비즈니스 관점에서도 가치가 있습니다. 결국 젠웨이는 포럼 참가에 동의했고 우리는 한글을 활용한 대만어 보존의 문화적, 경제적 가치라는 주제로 공동 발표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싱가포르 포럼은 예상 이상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젠웨이의 비즈니스 관점 발표는 많은 관심을 끌었고 특히 중국 대표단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문화유산의 상품화 전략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것이 정치적 의도가 아닌 경제적, 학술적 가치에 중점을 둔 것이라면 우리도 협력할 여지가 있겠네요. 중국 언어학 연구소 소장의 이 말은 젠웨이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포럼이 끝난 후 젠웨이는 중국 측 파트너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고 심지어 중국 측에서도 중화권 언어 다양성 연구라는 이름으로 우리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내 갈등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해결되었습니다. 젠웨이는 이제 프로젝트의 반대자가 아닌 비즈니스 측면의 자문역으로 참여하게 되었고 그의 실용적 관점은 연구에 새로운 차원을 더했습니다. 형 미안해. 내가 너무 좁은 시각으로만 봤던 것 같아. 아니야. 너 우려는 당연했어. 우리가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서 정말 다행이야. 형제가 포옹을 나누는 그 순간 우리의 프로젝트는 단순한 학술 연구를 넘어 진정한 문화적, 가족적 화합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싱가포르 포럼 이후 우리의 프로젝트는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학술적 성과를 넘어 이제는 실용적인 응용과 대중화를 고민할 때였습니다. 천 선생님, 대만 교육부에서 전화가 왔는데요. 우리 연구를 공식 교육 프로그램으로 채택하고 싶대요. 황 교수의 전화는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교육부는 대만 문화유산 보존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한글 대만어 표기법을 중고등학교 선택 교과로 채택하기 결정했습니다.
처음엔 타이베이 지역 열 개 학교에서 시범 운영한 후 성과에 따라 전국으로 확대할 계획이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 우리가 시작한 일이 이렇게 될 줄이야. 장웨이의 눈에는 감격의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와 함께 프로젝트를 시작했던 학생들 대부분은 이미 졸업하여 대학생이 되었지만 여전히 이 프로젝트에 열정을 갖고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교육부의 요청에 따라 한글로 배우는 대만어라는 교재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연령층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초급, 중급, 고급 단계로 나누었으며 특히 노년층을 위한 간소화된 버전도 준비했습니다. 그러던 중 타이중시에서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글 카페라는 새로운 문화 공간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곳은 한글로 대만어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 공부하고 교류하는 장소였습니다. 우리도 가봐야겠어요. 이런 자발적 움직임이 생겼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황 교수의 제안으로 우리 연구팀은 타이중으로 향했습니다. 한글 카페는 예상보다 훨씬 활기찼습니다. 대학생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모여 한글을 배우고 대만어로 된 전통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신문에서 여러분의 연구를 읽고 감명받았어요. 대만어가 사라지는 걸 막고 싶어서 이렇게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카페 운영자 린메이아 씨는 우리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그녀 역시 할머니로부터 들었던 대만 전통 이야기들이 잊혀지는 것이 안타까워서 이 활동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이 소식은 미디어를 통해 널리 퍼졌고 놀랍게도 대만 전역에서 비슷한 한글 카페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오슝, 타이난, 이란, 화롄 등 주요 도시마다 한글 대만어 학습 모임이 형성되었습니다. 동생 제네이도 이런 움직임을 비즈니스 기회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대만 전통 문화 콘텐츠를 디지털화하는 대만 문화 디지털 아카이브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이를 관광 상품과 연계했습니다. 형, 한글 대만어 표기법이 관광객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어. 외국인들이 대만어 기본 회화를 쉽게 배울 수 있거든. 제네이의 사업은 예상 이상으로 성공했고 중국 측 파트너들도 이를 문화산업으로 인식하며 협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치적 갈등은 자연스럽게 해소되었고 오히려 중국 본토의 소수민족 언어 보존에도 우리의 방법론이 적용될 가능성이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대만 전통 문화 부흥의 물결은 음악 분야로도 확장되었습니다. 한글로 기록한 대만 전통 민요 백선이라는 악보집이 출판되었고 이를 기반으로 한 콘서트가 타이베이 국립극장에서 열렸습니다. 공연장은 만석이었고 특히 많은 노인들이 찾아와 함께 노래를 부르는 모습은 감동적이었습니다. 구십 세 노인 장할머니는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릴 적 불렀던 노래를 이제 손녀에게 가르칠 수 있게 되었어. 우리 목소리가 사라지지 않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프로젝트 시작 삼 년째, 대만 전역에서 한글 대만어 교육을 받은 사람은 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학교 교육을 통해, 한글 카페를 통해, 그리고 온라인 학습 플랫폼을 통해 대만어 학습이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대만어 구사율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정확한 발음과 억양을 한글로 익히고 연습할 수 있게 되면서 젊은이들도 자신감 있게 대만어를 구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연구의 영향은 대만을 넘어 다른 나라로도 퍼졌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는 소멸 위기에 처한 류큐어를 한글로 기록하는 프로젝트가 시작되었고, 필리핀의 소수부족 언어, 말레이시아의 지방방언 보존에도 한글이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러한 움직임을 한글 세계화 프로젝트로 지원하기 시작했고, 세종학당을 통해 한글을 활용한 소수 언어 보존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로젝트 오 주년을 맞아 우리는 타이베이 국립도서관에서 한글로 되살아난 대만의 목소리라는 특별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전시회에는 한글, 대만어 연구의 모든 결과물, 학생들의 초기 노트부터 교재, 악보집, 디지털 아카이브까지 전 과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전시회 개막식에서 저는 감격에 겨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 년 전 복도에서 우연히 마주친 학생들의 한글 노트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한글이라는 도구를 통해 우리는 사라져가던 대만의 목소리를 되살렸고 세대 간의 단절을 연결했습니다. 황 교수도 의미 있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언어 보존이 아닙니다. 문화적 정체성을 회복하는 운동이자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이며 국경을 넘는 문화적 협력의 상징입니다. 한글이라는 문자가 육백 년 전 세종대왕의 뜻처럼 모든 사람이 쉽게 쓸 수 있는 도구가 되어 오늘날 대만의 문화를 지키는 데 기여했다는 사실은 역사적으로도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전시회는 대성공이었고 한 달간의 전시기간에 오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는 중국, 일본, 한국을 비롯한 외국 방문객들도 많았습니다. 특히 뜻깊었던 것은 소규모 학교에서 단체로 방문한 학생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전시를 보면서 자신들도 학교에서 한글 대만어를 배우고 있다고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도 커서 우리 문화를 지키는 일을 하고 싶어요. 한 초등학생의 순수한 말에 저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우리의 작은 시도가 다음 세대에게도 영감을 주고 있다는 사실이 가장 큰 보람이었습니다. 이제 한글 대만어 프로젝트는 단순하게 언어 표기 연구를 넘어서 사라져가던 대만의 문화적 정체성을 되살리는 광범위한 문화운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육백 년 전 세종대왕님이 만든 한글은 배우기 쉽고 쓰기 편한 문자라는 창제 목적을 넘어서 오늘날 지구 반대편 대만에 사라져가는 언어를 지켜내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천책민 교사와 그의 학생들이 복도에서 우연히 시작한 작은 프로젝트는 대만 전역을 뒤흔드는 문화적 혁명으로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중국에서는 아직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자가 한글보다 우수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한글의 우수성을 전 세계로 알리는데 한세온 구독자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시면 우리의 자랑스럽고 훌륭한 문자 한글을 알리는 첫 걸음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